매력이 있어, 이런 또 매력이. 이거는 오른쪽 상단이 잘해야 돼.
아, 그래?
맞아요.
그지? 오른쪽 상단하고
좌측 상단. 좌측 상단 둘.
좌측 상단, 오른쪽 상단.
1번, 2번 중에.
그거 인정. 우리가 잘해야 돼. 우리가.
좌측 상단, 오른쪽 상단.
그냥 거기에 포인트 하나씩만 넣어줘. 포인트 하나씩만.
오케이, 오케이. 자, 해봅시다.
자, 화이팅!
다음 문제 드릴게요. 하나, 둘, 셋. 5, 4, 5, 4.
아, 그래. 야, 오. 하, 좋은데?
아, 근데 이거는 그냥.
야, 이건.
이거는.
야, 이건.
4, 3, 2, 1.
야, 이건.
보여주세요.
봐봐, 봐봐.
아! 봐봐. 아! 야, 이거 해야 된다.
맞춰주세요. 5, 4, 3, 2, 1.
이건 해야지. 어?
아, 저거를 못 맞춘다고?
뭐야, 미역이야, 뭐야?
야,
뭐야, 이게.
아, 진짜?
미역이.
뭐야?
아, 센스가 없으시네.
아, 이게 뭐야?
뭉크의 절규. 안 돼, 안 돼. 야, 내가 해볼게, 내가. 아, 정말 이거 맞춰야지.
야, 예은이, 너 나와.
왜요? 아, 저 잘했네, 왜요?
너 뭉크 절규 이거 뭔지 알고 그린 거야?
알죠.
누구 작품이야?
뭔데?
알죠.
누구 작품이야?
뭔데?
진짜 웃기네.
누군데?
뭉크 절규 누가 몰라요? 뭉크 절규 누가 몰라요?
누구 작품이야?
누구
작품이야?
피카소. 피카소.
뭉크의 절규잖아.
야!
뭉크의 절규. 야,
그만해, 제발.
강훈이 표정이 그만하네, 강훈이가.
예은아.
그만해, 제발까지 나왔어.
예은아.
나도.
야, 뭉크의 절규잖아. 너도 몰랐어?
나도 모르고. 나도 모르고.
야.
야, 누구 작품이야? 나도 피카소 하려고. 나도 피카소 하려고.
아니.
의연이 바보야. 피카소다.
그럼 이게 뭉크라고 생각한 거야? 이거 한 사람이?
이게 뭉크고. 이게
아, 뭉크구나.